내일 아침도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온도 오늘과 비슷해서 포근할 것으로 보이고요. 미세먼지 예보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 동해안, 충청남북도와 전라남북도 일부, 경상남북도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곳의 대기가 매우 건조한 가운데 건조특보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상태입니다. 내일은 동해상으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충청남북도 남부와 전라북도, 경상북도 중남부 지역에서 이 새벽에 한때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10도, 청주가 8도, 강릉이 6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19도, 대전이 22도, 광주가 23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모레에는 전국이 구름 많겠지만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고요. 늦은 밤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모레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오르겠고요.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수준으로 역시 일교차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